베트남에 와서 써보고 사람들이 의외로 좋다, 그게 바로 선실크 샴푸인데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낭에 여행을 오시면 어쩔 수 없이 강한 자외선이 문제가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선크림, 선블럭이잖아요. 바나나 보트 제품 SPF 지수가 100에 달하는 가장 강력한 제품이거든요. 바르는 타입도 있고 스프레이로 뿌리는 타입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게 바로 치약이거든요. 가격대는 보통 이제 4,000원, 5,000원 정도. 그리고 센소다인만큼 인기가 또 많은 게 요 달리 치약, 코코넛 가루가 묻어있는 망고 젤리. 망고 젤리가 별 모양으로 된 게 있어요. 7만 동이 조금 넘어가는 금액이라서 3,700원, 800원 정도. 꿀 매장에 와보니까 이런 게 새로 생겼습니다. 벌집을 통으로 넣고 파는 꿀 하나에 약 대략 16,000원 정도. 탑젤리도 여러 가지 맛을 모아놓은 이런 제품도 팔고 있어서 320g 한 봉지에 43,900동이니까 한 2,500원 돈 하는 거죠. 패션 후르츠 맛 젤리는 한 봉지에 850g에 67,000동 정도. 그러면 이제 3,500원 정도 되는 거죠. 요 망고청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요 녀석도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다. 펩시에서 요 새로운 맛이 나왔거든요. 아직 한국에서 이거 못 드셔보셨다, 그럼 베트남 와서 한번 드셔보셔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오하오도 최근에 신제품이 하나 나왔습니다. Mushroom and vegetable flavor. 그래서 야채랑 버섯 맛이라는 거죠. 근데 한국 라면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큰 것도 나왔습니다. 작은 애랑 사이즈를 비교해 보시면 요 정도 차이? 3,900동, 하나에 200원이거든요. 그럼 얘는 얼마냐? 이렇게 커졌는데 5,500동 300원입니다. 100원이 올랐어요. 핑크색 소금들이 보이는데 이게 새우가 들어간 새우 소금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거든요. 하오하오 라면에서도 이런 패키지로 새우 소금을 출시를 했고, 좀 큰 패키지가 이런 게 한 1,000원, 작은 애들은 600, 700원 하거든요. 최근에 베트남 사람들이 매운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좀 생겼는지 훨씬 더 이거보다 매운 소스들이 새롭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보시면 Siêu cay, cay가 맵다라는 뜻인데 더 맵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촐리맥스가 가장 유명한 핫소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소스가 있어요. 보시면 패키지 모양도 똑같고 입구 위쪽에 로고가 이렇게 감겨 있는 것도 그렇고, 근데 자세히 보시면 다른 브랜드입니다.